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번 영상으로 What's in my bag 영상을 올렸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의외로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최근 올린 영상 중에 조회수가 가장 좋았어요. 원하시는 콘텐츠를 양산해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 싶어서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렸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영상 수요조사를 하려고 촬영일 기준으로 했을 때 표가 많은 거는 제 방에서 올해까지 살아남은 옷, 가방, 화장품을 소개해드리겠다고 한 영상이었어요. 제가 방이 진짜 작은데 <laughs> maximalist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의복갱유 뭐 다 갖다 버려도 이게 한 번에 찍으려고 하니까 제가 카메라를 한 3시간 연속으로 켜놓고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때 그거는 편집하기도 너무 힘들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재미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옷, 가방, 화장품을 이렇게 나눠서 살아남기 시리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씩 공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사실 이 시국이 시작되면서 미니멀리스트로 거듭났기 때문에 한 해 한 해 가면서 뭘 되게 많이 버렸어요. 아주 그냥 저희 엄마 아빠가 쟤 왜 저러니 싶을 정도로 <laughs> 이제 날 잡고 막 버렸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일 먼저 이 시국이 되고 나서 버린 게 화장품. 화장품이었거든요. 쓸 일이 많이 없더라고요. 마스크를 다 가리고 다니고 막 이러니까. 게다가 이제 이 시국이 막 시작되려는 찰나에 컬러 테스트? 이런 거를 친구랑 한번 받은 적이 있었어요. 저는 그동안은 제가 봄 브라이트 아니면 가을 스트롱 뭐 이쪽 계열이라고 생각하고 평생을 그런 립스틱과 색조만 모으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웬걸? 제가 겨울 쿨 브라이트라는 거예요. 믿을 수 없는 사실. 화장품 사느라 버린 돈이 막 여기를 막 휘젓고 지나가면서. 근데 이제 마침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진짜 안 쓰는 화장품들을 버리게 되더라고요. 과감하게. 제가 아주 살을 많이 뺀, 다이어트가 확실히 된 화장대를 여러분들한테 <laughs> 소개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과 차근차근 봐보려고요. 굉장히 익숙하시죠 여러분? 제 방이 좁기 때문에 제 화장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 서랍장이에요. 제 바지와 속옷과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서랍장인데 그 위를 이제 화장대로 한번 꾸며봤어요. 일단 여기는 기초제품들이 잔뜩 담겨있는 코너고요. 오로지 멋을 위한 거울이거든요. 이걸로 뭘 할 수가 없, 감성을 위한 거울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여기는 그냥 포스터 테라피, 여기는 바디 오일, 뭐 괄사, 그리고 여기 하나하나씩 이제 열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일부러 이름은 적지 않았어요. 전 어차피 제 거니까 위치를 다 알고 있거든요. 트레이를 하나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여기 널브러져 있는 것들을 여기 좀 정리를 했더니 그나마 좀 사람 사는 화장대 같아져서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는 이렇게 틈새 사이에 잘 들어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쿠팡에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완전 유명하죠. 이거는 당근 패드예요. 근데 제가 이거 한번 쓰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원래 패드 같은 거 쓰면 찔이라고 해야 되나? 피부가 다 벗겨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올리브영 세일할 때마다 쟁여두는 제품입니다.
스킨푸드가 다시 살아난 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산 탱글 티저. 근데 제가 은근히 머리 숱이 안에 많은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두피까지 확확 긁어주면서 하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침에 한번 빗어주는 용도? 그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 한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앵글이 불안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도 잘 참아주세요. 젤리스킨. 뭔가 진정이 필요하다. 사실 엄청난 효과나 효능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자주 쓰게 되는 거 뭔지 아시죠? 약간 진짜 순수하게 쓰고 싶을 때 쓰는 스킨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바이오던스 시너지 토너인데요. 이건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브랜드인데 완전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 에스트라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진짜 좋아해요. 진짜 순하고, 그리고 제가 아토피가 살짝 있는데 이거 바디크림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제가 에센스로 한번 넘어가 봤거든요. 얼굴에 약간 뭐가 올라온다 그런 날 이걸 발라주면 뭔가 진정이 되는 느낌을 받아요. 하이드로 에센스 이거를 진짜 올 겨울 내내 쓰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유명하죠? 이거 에스티로더 갈색병이고요. 말이 설명이 필요 없죠. 그냥 얼굴에 원래 이거를 바르면 좀 약간 영양감이 풍부해서 그런지 뭐가 났었거든요. 근데 최근엔 안 나는 것 같아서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거랑 이거랑 한꺼번에 바르냐 그런 건 아니고요. 아침에는 이걸 바르고 저녁에는 이걸 바릅니다. 크림은 이거 써요. 센텔리안 24일 마데카 크림 액티브 스킨 포뮬러. 사실 이거 두 개가 저희 엄마가 사오신 건데 이게 기미 잡티가 없어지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해서 저희 엄마가 굉장히 열심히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도 그냥 원래 엄마가 쓰면 좋아 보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laughs> 뺏어서 씁니다, 제가. 립 맥시마이저 디올. 그냥 뭔가 유리알 광택을 내고 싶고 립 글로스는 너무 끈적거리고 근데 뭔가 광택을 주고 싶다 하면 전 이걸 발라요. 이거 사놓고 정말 후회하지 않는 그런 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키엘 버터 스틱 립 트리트먼트인데 이런 색이에요. 근데 이게 은근 자연스러운 혈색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생얼에 진짜 자주 발라요. 컬러 립밤인데 이거는 약간 이런 색깔? 약간 차차 틴트 색깔이거든요. 차차밤 색깔? 웜한 메이크업을 <laughs> 하고 싶을 때 그냥 베이스로 한번 깔아줘요. 카멕스입니다. 이렇게 저의 컬러 립밤과 립밤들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법한 아이섀도우 그리고 블러셔. 근데 이건 진짜 많아요. 제가 아이섀도우랑 블러셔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워낙 유명한 스킨푸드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예요. 1호를 쓰고 있고요. 그냥 무난하고 이거 학생 때부터 저희 세대에서는 아주 유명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눈썹이 약간 숱이 강해요. 펜슬로 했을 때 다 안 채워지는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걸로 해주면 처음부터 그냥 눈썹 진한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서 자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거는 실패템이에요, 실패템. 롬앤 베러 댄 아이즈 말린 라벤더 컬러거든요. 너무 이 색깔이 탁해요. 제가 원래 탁한 거 절대 안 받고 명도가 높고 깨끗해야 되거든요. 자주 쓰지 않았다. 힌스 트루 디멘션 글로우 치크 3번 샤인아웃 색깔이에요. 연보라색인데 핑크 은 펄이 자글자글하게 들어가 있는 블러셔고요. 그래서 이거가 이제 레어슬립 색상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색상은 약간 엄한 팥죽색처럼 보여도 막상 바르면 투명한 타입이라 전혀 얼굴에 막 팥죽 올렸다 이런 색깔은 아니고요. 에스쁘아 블러셔인데 버블리 핑크 색깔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이거랑 비슷한 게 롬앤 오디밀크 색상. 그리고 이거는 진짜 거의 긁어서 쓰는 수준? 코드 발레리나 핑크인데 이거 왜 제가 항상 올리브영에 가면 없을까요? 이거 나 하나 더 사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 계열 이거 3개. 그리고 한복 에디션도 제가 구매를 했었어요. 이것도 팬을 본 상태. 웨이크메이크 딜라이트 라벤더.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 느낌의 블러셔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이거 제가 또 한때 크리니크 컬러팝이라 하나? 이걸 굉장히 많이 모았었어요. 부서진 거 보이세요? 더러워가지고. 멜론팝 색깔이었어요. 제가 봄 브라이트인 줄 알고 살았던 시절 멜론팝, 피치팝, 핑크 허니팝, 그리고 이거는 누드팝. 제가 너무 좋은데 이것만 <laughs> 바르고 나가면 노랗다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제가 또 많이 썼던 블러셔가 나스에서 성적 호소 색깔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나스에서 이렇게 펜 보기 쉽지 않거든요. 웬만한 코덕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제가 왜 영어를 한국어로 바꿔서 읽었는지. 아, 그리고 제 완전 또 여기 하나 더 있네. 투쿨포스쿨의 젤리 블러셔예요. 피오니인가? 그래요. 맞아. 피오니 모브 색깔. 제가 이거 들고 다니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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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발랐거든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그 연보라 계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씁니다. 이거 빼놔야지. 안 그러면 못 쓰잖아. 섀도우는 여기 이걸로 거의 정착을 했어요. 좀 급하다 그런 날은 이거 두 개 조합으로 항상 발라주고 다니는데요. 이거는 로라메르시에 진저. 근데 이거 약간 좀 웜해요. 그래도 뭔가 베이스로 깔아주기에 뭐 그냥 무난하다 이래서 그냥 이거 발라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바비브라운의 프 컬러예요. 롱헤어 크림 섀도우. 진짜 급하면 애교살도 찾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삐아의 이게 젤 아이라이너인데 이게 애교살에 그리기엔 나쁘지 않거든요. 나 오늘 좀 꾸미고 싶다 하는 날에는 클리오 아이섀도우를 쓰고요. 이거는 저녁 노을 피크닉, 이거는 12호 서울숲 가을바람. 이 팔레트 안에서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애교살에 제일 많이 쓰고요. 여기 팔레트에 약간 애교살이라고 할 만한 작은 펄이 없어서 요거 애교살에 제일 많이 쓰고 요거 그냥 베이스로 많이 쓰고 여기는 여기서부터는 약간 웜해가지고 잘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는 베이스, 여기는 그나마 약간 눈두덩이에 어울리는 큰 펄. 근데 여기 큰 펄밖에 없어서 좀 아쉬워요. 칸 회색이 들어가 있는 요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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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색은 제가 또 못 써요. <laughs> 정말 탁한 거라고는 얼굴에 다 뱉어내는 성격이기 때문에 저의 립스틱 투어를 한번 <laughs> 시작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발색이 주구지 안 보고 싶으실 수도 있지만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요. <laughs> 일단 이거 샤넬 루즈 얼루어 잉크 퓨전 818호 트루 레드 색상입니다. 엄청 빨리 말라요. 찐 빨강이죠? 이게 샤넬 818번. 그리고 제가 이거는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얼마나 좋아하면 제가 이거 잃어버린 줄 알고 식겁하고 하나 더 샀거든요. 입생로랑의 루즈 볼립 데 샤인 45호. 이게 입생 45호. 이거 힌스예요. 우드 인핸서 리퀴드 글로우 업 클래식 컬러. 이 색깔이 힌스. 힌스 입생 디올 샤넬. 그리고 이거는 롬앤이고요. 제로 매트 립스틱 19번 레드 서퍼 색깔이에요. 이건 매트 타입이고 이거 롬앤 레드 서퍼. 그리고 그 다음이 맥입니다. 이거는 옛날에 아이유 립스틱으로 <laughs> 굉장히 유명했었던 릴렌트리슬리 레드예요. 여기 릴렌트리슬리 레드? 그리고 이거 디올 999 매트 타입이에요. 이거는 좀 오렌지 레드라서 약간 웜한 메이크업 그거 할 때 잘 어울려요. 아이, 나 진짜. 나 열심히 여기 칠했는데. 아, 뷰티 유튜버 이거 함부로 하는 거 아니구나. 팔이 좀 꺾일 것 같아요. 이건 안 쓴 지 정말 오래됐어요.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 15호 베리 나이스 샷인데 베이스용으로도 한두 번 쓰고 말았던 색깔이긴 합니다. 겨울 딥 톤이 발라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이거 바르면 진짜 약간 좀 아파 보여요. 아까워서 가지고 있어요. 한두 번밖에 안 발랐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최근에 또 겨울이 돼서 잘 바르고 있는 컬러고요. 세포라 건데 이거 친구가 선물해준 거거든요. 일단 세포라 루즈 크림이라고 돼 있고 이런 색이거든요. 나 너무 힘들어. 아, 이게 나으려나? 아, 다음에 이쪽 손에 할걸. 도저히 못 찍겠어서. 일단 제일 왼쪽부터 세포라, 웨이크메이크, 디올, 맥, 롬앤, 힌스, 입생, 디올, 샤넬 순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세포라, 샤넬, 입생. 그리고 롬앤 레드서퍼 순으로 좋아하겠네요. 네, 이렇게 저의 화장대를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구경을 해봤는데 생각외로 제가 아직 다이어트를 다 하지 못했네요. 너무 많다. 장장 1시간에 가까운 화장대 공개를 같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겨울 쿨톤 브라이트라고 해서 웜한 컬러 안 쓰는 거 아니고 또 막 또 쿨한 컬러만 또 주구장창 쓰고 막 이런 사람이 또 아니라 가지고 그냥 자기 눈에 예뻐 보이고 내가 바르고 싶은 색깔 바르고 내가 입고 싶은 색깔의 옷을 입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너무 색깔에 구애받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또 재밌게 찾아와 보도록 할게요. 안녕!